네, 오스만 속국이에요. 2,000명이네. 아, 군테크 올려야 되는데 지금. Oh my god. 몇 렙? 19? 20보단 낫네. 18렙이니까. 19가 뭐가 뭐 다른 게 있나요? 요새랑 6전 보급 한 개? 큰 차이 없네. 6전이랑 보급 한 개면 이길만해요. 3만 채워야 되고. <coughs> 구릉. 뭐 졌어? 왜? 건들지도 않았는데. 35%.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뽑아갖고 확장 감소 끝. 좋아요. 경쟁국, 경쟁국, 맘룩 100.
안 되겠는데. <laughs> 야, 이거 될 걸 해줘야지, 임무를. 농장 건설? 기본 생산 2가 증가하네. 괜찮네? 근데 이 임무는 처음 받아보는데. 아, 어디에요? 아, 잘 안 보여. 눈이 침침해. 아, 잠깐만. 이거 환불해주나? 오케이. 600원이죠? 아, 지금 400원이죠? 요거 쓰고 싸면 다 싸져요. 어이? 별로 안 싸졌네. <laughs> 몇십 원? 나나나나나. 잠시만. 낮음이지. 협상이 되겠네. 아이씨, 안 나가. 야르칸트 점수가 되게 많이 필요한가 보다. 이렇게 할까? 200원. 돈 많이 없네. 씨, 나 많은 줄 알았는데. 이렇게 해서 아예 차가타이가 못 들어오게 하고, 러시아는 바쁘니까 여길 안 때릴 거야. 그지? 가두리 합시다. 35,000명. 모두를 수용하면 진전을 향한 길이다. 와우. 좋네요. 좋은 얘기네요. 어디 보자. 아이고, 50이나 있네. 출발. 내 먼저? Yes. Thank you, 오스만.
뭐야? 잠시만요. <laughs> 잠시만요. 아, 나중에 맘루크. 근데 맘루크 재밌을 것 같아요. 맘루크 이번에 좀 사기라면서. 공성 3.1 양 찍어가지고 좀 디버프가 적은가? 아, 빨리 좀 따라. 장인들 사이의 불만. 가만 가만 가만. Good! 잘했어. 야, 붙어봐봐. 승만아, 승만아. 승만띠. 앙승만띠. 너무 패기 있게. 어우씨.
Good. 승만띠 어디가? 아씨. 갖다 받기가 애매한데? 승만띠가 와야 되는데. <laughs> 승만띠. 승만띠! 아이씨. 승만아. 승만아 이리와. 승만아. 승만아 이리로 와볼래? 붙여봐봐. 그렇지. 아, 21% 설마 먹히지 않겠지? 21%인데? 가자. 승만아. 가자. 야! 왜 말 안 들어? <laughs> 왜 말을 안 들어, 씨! 돌아버리겠네. 아, 35%. 29일. 아, 얘 왜 이래, 얘? 자기 무슨 반란군 있나? 자기 나라에? 없는데, 씨, 왜 <laughs> 정신을 못 차리고. 승만띠가. 쇼크 온대. 테드님 믿고 한번 발포를 믿고 가야 되나? 18일날 도착. 7일. 7일. 아, 설마 또 동일날인데 뺏기지 않겠지? 오케이. 승만아, 승만아, 일로와. 이리온. 그렇지. 그렇지. 아이드 알피르. 관계도 증가하고 특화 감소하고. 요거는 리갈리즘으로 간다고? 22 간다고? 축제를 열자.
Manpower가 좀 군포가 좀 필요하겠죠. 군포. 아, 교환비 쓰레기. 뭐 이겼으니까 뭐. 얼로 도망가시려고. 아, 여기겠네, 여기. 점멸각스. 도움의 손길. 군포 25포인트. 조망은 잘 가네요. 에이씨. 수출 성공. 좋았어. 65. 손가락 한번 날려줘. 아, 이건 군포 써야, 군포 아껴야 돼. <laughs> 군포 아껴야 돼. 잠깐만. 손가락 한번 날리고 싶은데 참자. 19개가 다예요, 우리. 이거 죽으면 끝이에요. Yes. 승만이 덕분에 내가 산다. Good. 좀 쉬어야겠어, 이거 때리고. 부대 채울 때까지. 승만이 어디 갔어? Hold position. Hold position. 들어간다, 들어간다. 형 들어간다. 오케이. Good. 승만이가 반기를 나에게? 나에게 반기를 들어. 형이 이제 많이 약해졌다 그거지. 50%. 말 더럽게 안 듣는다. 붙이라고 했더니, 그치? 통치자 회유.
Come on, come on. Come on, baby. Come on, baby. Come on. 안돼, 안돼. 잠깐만. Come on, baby. Come on, baby. 좀 더 힘을 내. 좀 들어가는 길을 가야 돼. 여기까지 주자. 오케이. 어디 보자. 사령관 다이. 오스만과 휴전기간 만료. 자, 행정. 공화 독재적인 가능합니다. 수용 다 됐죠? 900 얼마예요? 2800. 뭐 이렇게 비싸? 2800원이네.
<clears throat> 맨파워가 68,000이니까 이건 <laughs> 좀 쉬어야 돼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오케이. 안 쉬려고 해도 어쩔 수가 없어. 쉬면서 훈련이나 하자. 반란 없죠? 훈련은 전투다. 각계 전투. 나조토키. 규율 좋은가? 괜찮은데? 반값이야. 장군 444 44 4433. 반값이 더 좋은 것 같은데? 나조토끼. 요런 이제 좋은 가들 이제 업그레이드가 쓰면은 꿀이죠? 쌈랩 좋은 가로. 같은 3렙인데 가격 차이 보세요. 구투가 차이 납니다. 왕 죽었나요? 236 후계자. 다음 후계자는 433. 괜찮네. 나쁘지 않네. 종파 위시큐탄. 이슬람 연구센터. 45. 얘를 합병해야겠어요. 이제 외교관계가 하나 오버됐죠? 비자 라이벌하고 나바사르 합병. 공적 확장 영향 마이너스 10%였는데 우리가 어차피 그거 못 받으니까 합병합시다. <clears throat> Legalism 20. 사망시까지 참된 신의 관용도. 오케이. 10만 더 올리면은 corruption 마이너스 2. 빠라바라밤빰빰 빠라바라밤빰 빠라바라밤빰 올리마 부패도 2감소. Thank you 2,000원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무역회사 우리 못 만들죠? 5만 명만 채우면 됩니다. 이거 뭐야? 어? Propagate? 프로파간다를 얘기하는 건가? 인디아에 그걸 쓸 수 있대. Your 상인으로 one true face in this road. 뭔 뜻이야? 아, 개종을 15개 프로에서 개종할 수가 있다는데 뭐야? 얘가 개종을 해주는 거야 그럼 자동으로? 우와, 대박인걸? 잠깐만, 얘가 일로 왜 이송하지? 일로 이송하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? 아닌가? 잠깐만, 좀 수입이 좀 이상한데? 41 투컷. 이쪽으로 한번 이송해볼까요? 그렇죠. 이쪽이 훨씬 더 많이 벌릴 것 같은데 왜 이쪽으로 이송했는지 모르겠어. 네, 안녕하세요. 그러니까 뭐 종교적 선전인 것 같아. 노드에 이제 추가된 거예요. 노드에 뭐 여러 가지 뭐 공성 능력도 올리고 뭐 그럴 수 있더라고. 포커스 군사. 아이고, 반띵하고. <coughs> 카라만 언제 휴전 끝나죠? 64년. 시바스에 대한 명분을 잃었다. 67. 첩보 탐지됐나 본데? 왜 이렇게 안 돼? 첩보가. 이거 잠시만. 야, 이거 만듭시다. 통행권? 맘룩이 에티오피아 많이 못 먹었는데? 하나, 둘, 셋. 요렇게 먹고 알로디아 살렸네. 그죠? 그럼 우리는 이제 에티오피아 다시 팬 다음에 알로디아 먹으면 되겠네요. 아주란이랑. 티무르 유저가 하면 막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러던데. 네. 독립 잘 안 하게 하면 할만하대요. 3,700원? 너무 비싼데? 잠시만. Legalism을 하나 올려서 corruption 받은 다음에 어디 반란군이야? 속국? 아, 여기 잡아줘야 되겠는데? 저 좋은 거 갑시다. 자, 계층 만료. 이거 시대감 받은 다음에 올리자.
아, 여기 가운데 나오면 어떻게 막으라고, 이씨. 짱나네. 오케이, 농장 건설. 무역기지 건설하라고? 무역기지 우리 건설할 수 있어? 잠시만. 아, 건물 이름이 무역기지인가 보다. 예멘을 지어버리자. 아주라. 오케이. 아니다, 이게 더 싼가? 고추. 공장 지어오니까 이벤트 좋은 거 많네요.